요즘 날씨만큼이나 세상 돌아가는 소식들이 참 요란하지요? 뉴스만 틀면 AI니 로봇이니 하는 이야기들이 쏟아집니다. 식당에 가면 종업원 대신 기계가 주문을 받고 병원에 가도 예약부터 수납까지 스마트폰 없이는 힘든 세상이 되었습니다. 이런 변화를 마주할 때마다 우리 마음 한구석에는 묘한 허전함과 두려움이 피어오르곤 합니다. 내가 평생 쌓아온 경험이 이제는 쓸모없어진 걸까? 세상이 나만 빼놓고 너무 멀리 가버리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들 말이죠. 60세가 넘고 70세가 되면서 우리는 어른 대접을 받기보다 세상 공부 다시 해야 하는 학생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2026년이라는 이 변화의 정점에서 세상은 사실 그 어느 때보다 여러분의 지혜를 간절히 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기술이 화려해질수록 사람들은 차가운 기계가 줄 수 없는 삶의 깊이를 그리워하게 마련이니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2026년 이후 우리가 단순히 변화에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나이 들수록 더 빛나고 더 대접받는 어른이 되기 위해 꼭 챙겨야 할 세 가지 주머니를 열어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를 다 듣고 나면 여러분의 마음속에 막연한 불안 대신 아, 나에게도 이런 귀한 능력이 있었지 하는 자신감이 차오르실 겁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챙겨야 할 역량은 바로 답을 주는 사람이 아니라 질문을 던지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온 시대는 많이 아는 것이 힘이었습니다. 자식들에게도 후배들에게도 내가 해봐서 아는데 이게 정답이야 라고 말해주는 것이 어른의 도리라고 믿었지요. 하지만 2026년 지금은 어떤가요? 웬만한 지식과 정보는 손바닥 안에 작은 기계가 1초 만에 다 가르쳐 줍니다. 지식의 양으로는 우리가 기계를 이길 수 없는 시대가 된 것이죠. 그렇다면 어른의 역할은 끝난 걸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제는 정답보다 좋은 질문이 훨씬 귀한 시대입니다. 인공지능은 계산은 잘하지만 우리가 왜 이 일을 해야 하는지, 이 일이 우리 이웃에게 어떤 따뜻함을 줄 수 있는지는 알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 손주가 공부 때문에 고민할 때 무조건 1등 해라라고 말하는 대신 너는 어떤 일을 할 때 가장 가슴이 뛰니?
내가 가진 재능으로 사람들을 어떻게 행복하게 해주고 싶니? 라고 물어봐 줄 수 있는 어른. 이런 본질적인 질문을 던질 수 있는 것은 오직 인생의 고비고비를 다 넘어온 여러분만의 특권입니다. 앞으로는 기술적인 것은 젊은 사람들에게 혹은 기계에게 물어보세요. 이건 어떻게 사용하는 거냐? 라고 당당하게 물으십시오. 대신 여러분은 그들에게 삶의 방향을 물어봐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어떻게는 기계가 하지만 왜를 고민하게 만드는 것은 오직 인간의 지혜만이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질문을 잘하는 어른 곁에는 항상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그 질문이 곧 상대방의 인생을 바꾸는 열쇠가 되기 때문이죠. 두 번째 지혜는 기꺼이 비우고 다시 배우는 유연함입니다. 전문 용어로는 unlearning이라고도 하는데요. 쉽게 말해 과거에 옳았던 것을 잊어버리는 연습입니다. 사실 나이가 들수록 가장 버리기 힘든 것이 바로 성공의 기억입니다. 왕년에 내가 이 방식으로 성공했는데 옛날엔 다 이랬는데 라는 생각이 우리를 과거에 가둬둡니다. 하지만 2026년 이후의 세상은 변화의 속도가 빛보다 빠릅니다. 어제의 정답이 오늘의 오답이 되는 일이 허다하죠. 진정으로 멋진 시니어는 자신의 경험이 틀릴 수 있음을 인정하는 용기를 가진 사람입니다. 새로운 기술을 접했을 때 세상이 망조다라고 혀를 차기보다 허허, 세상이 이렇게도 돌아가는구나. 참 신기한 구경하네라고 웃어넘길 수 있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배우는 속도가 늦으면 좀 어떻습니까? 손가락이 무뎌서 자판을 잘못 치면 좀 어떻습니까? 중요한 건 배우려는 마음 그 자체입니다. 새로운 것을 접할 때 눈을 반짝이는 노년의 얼굴은 그 어떤 보석보다 아름답습니다. 이 유연함은 우리 뇌를 젊게 유지하는 가장 좋은 보약이기도 합니다. 나는 다 알아라고 문을 닫는 순간 노화는 가속화되지만 나도 한번 해볼까? 라고 문을 여는 순간 우리는 다시 청춘이 됩니다. 2026년 이후에는 지식의 양이 아니라 변화를 받아들이는 마음의 근육이 여러분의 경쟁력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주머니는 가장 귀하고 소중한 것, 바로 진심 어린 공감과 연결입니다. 세상이 점점 기계화되고 비대면으로 바뀌면서 사람들이 느끼는 가장 큰 갈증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사람의 온기입니다. 로봇이 아무리 다정한 목소리로 위로를 건네도 수십 년 세월을 견뎌온 어머니의 투박한 손등이 주는 위로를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2026년 이후에는 감성을 만지는 능력이 최고의 가치가 됩니다. 상대방의 말 뒤에 숨겨진 슬픔을 읽어내고 눈빛만 봐도 무엇이 필요한지 알아채는 그 깊은 통찰력. 그것은 데이터가 아니라 수많은 만남과 이별, 기쁨과 슬픔을 겪으며 다져진 여러분만의 보물창고에서 나옵니다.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가만히 들어주세요. 조언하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그랬구나, 참 고생 많았다라는 진심 어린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누군가의 마음을 어루만져 줄 수 있는 어른, 공동체의 갈등을 인자함으로 녹여내는 어른. 이런 정서적 지주의 역할은 인공지능이 100년이 지나도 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기술이 발전할수록 우리는 더 인간다워져야 합니다. 기계는 효율을 따지지만 사람은 의미를 따집니다. 기계는 속도를 중시하지만 사람은 방향을 중시합니다. 여러분이 가진 따뜻한 체온과 공감 능력은 2026년이라는 차가운 기술의 시대에 가장 밝게 빛나는 태양이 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볼까요? 앞으로의 세상에서 우리는 질문하는 어른, 유연한 어른, 그리고 따뜻한 어른이 되어야 합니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신다면 나이 드는 것은 두려움이 아니라 축복이 됩니다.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사람의 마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가장 잘 아는 분들이 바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입니다. 변화의 속도에 압도당하지 마세요. 거친 파도가 치는 것은 우리가 더 큰 바다로 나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2026년 이후의 세상은 여러분의 지혜를 빌려 더 따뜻해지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전히 필요한 존재이며 오히려 이전보다 더 귀한 존재가 되실 겁니다. 오늘부터 거울을 보며 이렇게 말씀해 보세요. 나는 세상의 변화를 즐길 준비가 되었다. 나는 나만의 깊이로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 수 있다. 여러분의 인생 2막, 아니 3막이 그 어느 때보다 찬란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저도 이 자리에서 여러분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 항상 곁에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변화가 두려워 움츠러든 친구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함께 가면 두렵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요즘 어떤 변화가 가장 힘드신지 혹은 어떤 지혜로 이겨내고 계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하나하나 소중히 읽겠습니다. 오늘도 평안하고 품격 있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